안녕하십니까. 영어 기초회화 강사 이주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칠 강, 아, 지난 시간에 인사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강의를 소개, 인사하다 보면은 인사하신 다음에 자기를 소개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간단하고 편하게 소개하는 방법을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인사라는 것은 그죠? 어, 지난 시간에 hello, hi 다 인사말이라고 했는데 인사 끝나고 아, 저는 누굽니다 라고 어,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는 같이 해보실까요? 자, introduction. 예, introduction. 자, introduction 하면 소개란 뜻인데 이 소개에서 자, 저희가 어, 쭉 공부를 하실 때 더블유에이치 question 기억하시죠? 그래서 거기에서 what 하셨는데 what을 사용해 가지고 아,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당신의 이름 무엇입니까? 라고 표현할 때 일단 무엇에 해당하는 것은 뭐였습니까? what이었죠. 그래서 무엇. Your 하면은 너희, 즉 당신의 name, 이름입니다. 저희가 그 친구분들 만났을 때 명함 좀 주세요 할 때 명함이 뭘까요? 한참 생각을 하셔요. 근데 명함은 name card예요. 아시죠? 예, name card. 우리가 뭐 credit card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카드는 저희가 성탄절에 쓰는 어, 성탄 크리스마스 카드를 떠나서 그 작은 것도 우리가 name card 하면은 그것은 명함이다. 이럽니다. 자, 그래서 어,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표현할 때는 What's your name? 이럽니다. 여기서 강조할 것은 What's your name? 그죠? 강하게 이쪽이 올라, 올라가야 되겠죠? 혹은 what을 안 해도 그 상황에 따라서는 어, your name please 해가지고 상대방을 공손하게 표현할 때는 뭐를 붙인다? 항상 please, 공손하게. 이 please는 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만국 공용어예요. 갑자기 우리 어머님이 여행을 가셨어. 갑자기 내려갖고 어디를 가셔야 되는데 화장실이 줄을 쫙 섰어. 특히 여자 화장실은 너무 길죠. 그랬을 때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럴 때 만국 공용어가 뭡니까? 예, 그래서 힘들게 배를 움켜쥐고 막 가가지고 앞에서 뭐라고 합니까? 영어는 몰라도 please 하시면은 상대방은 뭐라고 들어요? 아, 내가 지금 급하니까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뜻으로 상대방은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디 가실 때 물이 먹거나 어디 식당을 가셔서 정수기 옆에 가셔갖고 항상 만국 공용어는 please 앞에 뭐가 붙인다? 예, smile. Just smile이에요. 웃으시면서 인상을 쓰시더라도 예, please 하시면은 그 상황에 따라서 물을 먹겠다 혹은 화장실 가겠다 이런 것처럼 상대방에게 인상을 쓰면서 소개를 하면서도 내가 what's your name 이렇게 하면은 당신 이름 뭡니까? 그럼 굉장히 이상하죠. 예, 서로가 이제 화법이고 서로가 마음을 나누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명함을 주고받고 얘기하실 때는 smile 하시면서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참 좋겠다. 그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자, What's your name?
네. What's your name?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했죠. 그랬을 때 my name, my라는 것은 이제 your name이에요. 당신의 이름은 하고 질문을 했기 때문에 나의 이름은 할 때는 your가 my로 온 거예요. 그래서 나의 name, 이름은 뭐뭐이다. 예, 비동사입니다. 그래서 my name is 할 때 그냥 제가 예측해서 할 땐 그냥 제가 영어는 이름을 할 때 성과 이름이 있습니다. 그럴 땐 저를 빗대서 할 때는 제가 이제 주옥이었을 때 my name is 주옥리 이럽니다. 그랬을 때 항상 그 성은 이건 뭡니까? 뒤로 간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 한국 사람끼리 표현할 때는 그냥 my name is 주옥, 이주옥 혹은 주옥 이렇게 표현하실 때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요거 하고 끝났을 때 상대방은 그러면은 물을 때 항상 이주옥 이렇게 물으면 무슨 학교에서 출석부 부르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좀 이상할 때는 저 my name is 주옥리 이렇게 얘기 표현하시면서 그렇지만 저를 이렇게 말해주세요 하면은 그때는 무엇을 붙인다? Just call me 이럽니다. 그래서 just call me Missus Lee 혹은 just call me Miss Lee 이렇게 할 때 just. Just 많이 들어보셨죠? Just call 부르다 me. Just 그냥 call. 우리 그런 거 있죠. Call해 이따 뭐하니? 그죠? After this class what did you do? 너 뭐 할 것이야? 뭐 했니? 이렇게 표현할 때 call해 이럽니다. 그죠? Call은 우리가 영어에서 call은 부르다, 전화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call 하면 부르다. 콜 택시 뭐예요? 우리말로 부름 택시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모든 영어가 숨쉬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영어를 조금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조금 뭔가 좀 네, 좀 교양도 있어 보이시고 어, 자녀분들에게 혹은 손주분하고도 많이 소통이 될 수 있는 게 영어다. 그래서 아마 어머님 아버님께서 영어를 좋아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just call me 이럽니다. 그러면 그냥 call me, 나를 call 불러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just call me 주옥, 저를 그냥 주옥이라고 불러주세요. 혹은 just call me 어, 제가 이제 결혼을 했다라고 할 때는 Missus Lee, Missus Lee 혹은 Miss Lee, 네, 이런 표현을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예, 여자는 어, Missus, 엠알에스죠. 예, Missus Lee 혹은 남자는, 근데 여자는 그것까지 또 말씀드리면 여자는 결혼을 하기 전까지는 다 미스예요. 그죠? 미스. 근데 우리가 결혼을 한 이후부터는 미세스로 바뀝니다. 근데 어, 서양에서는 미세스로 바뀔 때는 내가 결혼했을 때 그 그 남편분의 성을 따라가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이씨다면 미세스 리가 되고 제가 아마 저기 이씨여도 남편이 정씨였으면 미세스 정이 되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굉장히 좋은 나라예요. 그랬을 때 이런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렇지만 우리 아버님들께서, 네, 어르신 남자분들께서는 미세스 미스를 떠나서 남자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결혼을 하시든 안 하시든 다 뭡니까? 네, 미스터입니다. Just call me 미스터 김. 저는 그냥 어, 김 선생이라고 불러주세요. 혹은 예, 김씨라고 불러주세요 할 땐 미스터를 쓴다. 이렇게 쓸 때는 항상 점을 찍어야 된다. 기억하시고요. 어, 사람 이름을 쓸 때는 영어는 항상 문장 처음을 쓸 때는 이렇게 대문자로 쓴다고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국어를 쓸 때는 원고지 두 칸. 두 칸을 사용 끝나고 이제 시작을 해주는데, 그러면 항상 대문자로 시작하는 것은 영어의 첫 문장 시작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데 이거는 사람 이름을 표현할 때는 문장 가운데와도 항상 대문자를 쓴다. 기억을 해주시고, 아, 미스터 대문자 써주시고 본인의 성을 쓰실 때도 항상 대문자로 시작을 해주신다. 어, 여행을 가실 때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비대면 수업이 이제 끝나고, 그죠? 코로나가 이제 완화되면서 유월부터 저희가 강의를 들어갑니다. 아, 그럴 때 이제 여행을 많이 다니실 때 보면은 이제 어, 여행 영어 어, 또 수업도 있는데 어, 여권을 보시게 되면 많이 관심을 가지시다 보면은 그 안에 내 이름 그리고 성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서 대문자로 쓰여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보시면서 스스로 확인 학습하시면 훨씬 더 알찬 영어 또 즐거움이 있으실 겁니다. 그죠? 예, 배우고 또 기, 어, 하시다 보면은 기쁨이 있다. 이런 학위 시집주면 불렁여로 갑자기 그 또 한자어가 생각이 나는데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처음으로 갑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십니다. 자, What's your name? 네, 크게 What's your name? 네, A의 강세가 있습니다. 아, 당신의 이름 무엇입니까? 했습니다. 자, My name is 주옥. My name is 주옥. 예, 나의 이름은 주옥입니다. 근데 my name is가 생각이 안 난다 하면은 제가 무슨 말씀 드렸어요? 예, 마요네즈 이랬습니다. 기억나실까요? 마요네즈는 저희가 샐러드 할 때 드는 쓰는 소스잖아. 그죠? 그랬을 때 그냥 my name is 생각 안 나면 마요네즈 이러시면은 상대방이 들을 때 굉장히 아주 근사한 유창한 영어가 됩니다. 이렇게 보이고 어, 이, 그럴 겁니다. 자, 그랬을 때 my name is 주옥 리 이렇게 했고, 나를 이렇게 불러주세요라고 표현할 땐 just call me 이럽니다. 그래서 just call me 미세스 Lee 혹은 just call me 남, 남자분이셨다면 미스터 김이었다면 my name is 김, 뭐 수철 이랬다면 just call me 미스터 김 이렇게 해서 그냥 저를 불러주세요 할 땐 이 just call me를 많이 활용하시면 참 좋겠다.
저희가 요즘 그 저기 어록 중에서도 지금 당장 하십시오 이런 거 있죠. 예. 뭐든지 아유 나 그거 해야 되는데 우리 친구 전화해서 만나서 오늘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우 김치 담궈야 되는데 우리 어머님들 그러시잖아. 그럴 때는 지금 바로 하십시오 할 때 어, 티비 광고에서도 그런 거 보신, 보신 적 있으실 거야. 뭐라고 있습니까? Just 사용해가지고 just do it 이럽니다. 기억하실까요? Just do it 하면은 우리가 느낌표 딱 해서 방 just do it 하면은 do 하다예요. it 그것을 느낌표죠. 그것을 지금 하십시오. 그것을 지금 하십시오. 할 때 나이키 선전할 때 이런 또 구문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미루지 마시고 오늘 할 일은 오늘, 그죠? 그렇게 하시면서 알찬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보시면은 저희가 인사할 때 hello, 그죠? How are you? 했습니다. I'm fine, thanks 까지 했었고 그랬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순서로다. 그럼 이름이 무엇입니까? 할 때는 이렇게 What's your name? My name is Just call me Missus Lee. 이런 표현을 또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인사할 때 이런 표현도 있지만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 친구를 소개를 해줘야 될 때가 있, 있겠죠. 그러면은 What's your name? 여기에다가 What's your 여기다가 사이에다 삽입만 하시면 돼. 뭐를 넣습니까? 어, 당신의 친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옆에 같이 가서 이제 서로 얘기를 이제 마음 이제 차도 마시기 전에 얘기를 하시면서 나눌 때 어, 당신의 친구 이름은 무엇입니까? 하면 What's your 하면서 여기에 무수히 많이 들어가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럼 name을 좀 옮겨 보시고요. 다시 또 활용 구문을 패턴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your friend's name? 자, 여기 보시면은 name 사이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여기 friends가 들어갔어. 맞죠? 여기가 이제 패턴이에요. 영어는 패턴을 활용하면은 무수히 훌륭한 영어를 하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What's your friend's name? 하면은 여기서 어, 너의 친구의 이름은 what 무엇입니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그러면 그 친구가 만약에 남자였다 하면은 my 대신에 남자일 땐 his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 할 때 his name is 뭐 김수철 그러면 김수철 이렇게 쓰면 됩니다. 만약에 What's your friend's name 할 때 그분이 남자가 아니고 여자였다 하면 뭡니까? His가 아니고 her name 이럽니다. Her name. Her name is 똑같죠? 예, her name is 김숙자. 만약에 숙자였다면 여기다 김숙자.
자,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오늘 배웠던 것은 어, 소, 소개지만 여기까지 일단 간단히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인칭대명사에서 격변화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우리가 구문을 표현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럴 때는 어떤 표현이 있는지 간단하게 어, 격변화에 대해서 소유격까지만 한번 해보시게요. 일 인칭 I일 때는 my를 씁니다. 같이 보세요. 자, I, my. 나는 나의. 나의 이름 할 때는 my name 할 때 my 썼죠. You일 때 뭡니까? 당신의 이름 뭡니까? 할 때 you일 땐 your입니다. 자, you, your. 너는 너의. 그죠? 그는 할 때 그의 이름 무엇인가? He, his를 씁니다. 그래서 his name 나왔었죠? 그래서 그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름은 할 때는 her입니다. Her. 그녀의 이름. 아시겠죠? 그래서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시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자, I, my. 예, you, your. He, his, she, her. I, my, you, your. He, his, she, her. 그래서 her name is 뭐, 그죠? His name is 김수철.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시고요. 항상 또 소개하시면서 자기 이름을, 친구 이름을 자신 있게 표현해주는 우리가 또 멋진 우리 어머님, 아버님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Goodbye. See you next time.